자, 문제 오 다시 사 번 보겠습니다. 업무무관 지급이자 조정명세서입니다. 자료 일, 업무무관 자산 현황. 자료 이, 이자 비용 현황입니다. 세무조정 참고 보려, 참고 조정, 아니다, 세무조정 참고 자료를 보시면은 자료 일은 해당 연도 재무상태표에 반영되어 있다. 자료 이는 해당 연도 손익계산서에 반영되어 있다. 이 뜻은 이자 비용에 다 되어 있다는 거고, 이거는 뭐 별장이니까 건물, 뭐 비품을 다 되어 있다는 거예요. 삼. 가지급금 및 가수금은 가지급금 등 인정이자 조정 명세서 데이터를 이용하기로 한다. 삼 번은 그냥 불러오기 하면 돼요. 불러오기 하면 돼요. 어렵잖아요. 자, 업무무관 지급이자 조정 명세서를 작성하시오입니다. 평가 문제. 업무무관 지급이자 조정 명세서 을표를 작성하시오입니다. 여기에 있는 을표는, 자, 여기에 있는 을표는 이제 어떤 을표냐면은, 자, 여기에, 여기에 있는 거하고 여기에 있는 거 을표하고, 그럼 아까 얘기했던 요거에 대한 거니까 즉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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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작성하는 거예요. 어렵지 않아요. 그냥 보고 작성하면 돼요. 자, 업무무관 부동산의 적수 별장이죠. 이천십구 년 오월 일일 업무용으로 취득하였다. 어, 오월 일일 조교 취득 일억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겠고, 자, 업무무관 동산 적수 비품 얘기하는 거죠. 비품. 부동산 비품은 동산으로 봐요. 그러니까 부동산은 움직일 수 없는 거, 동산은 움직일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이거는 일월 일일. 왜냐? 이천십팔 년 사월 오일에 취득했으니까. 이천십구 년 넘어가면은 일월 일일부터죠. 그래서 정기 이월로 칠천만 으로 해서 입력합니다. 자료 일 번 하고 있는 거예요. 자료 일 번. 업무무관 부동산 적수는 별장. 네, 업무무관 동산 적수는 그거 비품. 그 다음에 가지급금 등의 적수는 여기에 새로 불러오기 클릭합니다. 참고할 필요도 없어요. 그건 다 그대로 적혀져 있어요. 확인해보면. 그래서 정기 이월 이천만 원, 지급 삼천만 원으로 해서 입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새로 불러오기 하시면 됩니다. 자료 일 번은 이렇게 해서 끝났어요. 그 다음에 자료 이 번, 이제 업무무관 지급이자 조정 명세서 가표입니다. 여기서 입력하면 되겠죠. 자, 이자율. 자, 자료 이 번 보겠습니다. 십 퍼센트. 지급이자 팔백만 원 중에 채권자 불분명 사채이자 사백만 원 입력해줍니다. 원천징수세액 백십만 원 포함되어 있어도 여기 사백만 원 입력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육 퍼센트 천백이십만 원.
근데 이게 참고사항 보시면은 홍보관 신축 목적으로 차입된 이자 비용 이백이십만 원이 포함되어 있으며 동 금액은 홍보관 신축 기간 내에 발생된 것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차입, 그러니까 즉 건설 중인 자산에 대한 자본화 다 포함시켜줘야 되거든요, 해당 원가에. 근데 이자 비용으로 해서 회계 처리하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자 비용으로 회계 처리함으로써 이백이십만 원은 건설자금 이자 등에 해당이 됩니다. 왜냐? 신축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사 퍼센트 육백이십만 원 입력해줍니다. 이거는 뭐 내용이 없어요. 자, 요렇게 보시면은 이제 요렇게 보시면은 이제 송금 불산입된 이제 지급이자는 얼마? 구팔삼칠사칠사 이게 됩니다. 송금 불산입 소득 처분은 상여일까요? 기타 사회 유출일까요? 기타 사회 유출로 조정합니다. 요거는 사백만 원에 대해서는 백십만 원은 원천세가 됐기 때문에 요거는 기타 사회 유출이고, 나머지 이백구십만 원에 대해서는 아, 사백사십, 아, 사백만 원이죠. 사백만 원 중에 이백구십만 원은 이제 이거는 상여로 해서 조정을 합니다. 요거 건설자금 이자는 이제 송금 불산입하고 이제 유보 발생으로 해서 조정합니다. 그러니까 총 몇 군데 조정하냐? 총 세 군데를 이렇게 세무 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합계 등록에 클릭해가지고 이렇게 다 조정하면 돼요. 자, 지급이자, 송금 불산입. 이거는 기타 사회 유출이죠. 그 다음에 채권자 불분명 사채이자 얼마? 이백구십만 원. 왜? 왜 이백구십만 원이죠? 왜? 원천 징수된 백십만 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걸 따로 빼줘야 돼요. 이거는 이제 세, 그 세무조정이 다릅니다. 이거는 원천 징수했기 때문에 기타 사회 유출로 이제 처리하고요. 나머지 건설자금이자 이백이십만 원 해가지고 유보 발생으로 해서 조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